인공지능 작곡 스타트업 포자랩스 허원길입니다. 기존 인공지능 작곡의 퀄리티가 낮은 까닭은 사운드 소스 품질 자체가 낮고 디테일한 믹싱 마스터링 과정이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포자랩스는 사운드 소스 후처리, 믹싱 및 마스터링 시스템을 모두 자동화해 자연스러우면서도 웅장한 사운드를 구현했습니다. 플룻 소리를 비교해서 들어볼까요? 포자랩스 기술 적용 후 소리가 훨씬 더 선명하고 자연스러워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엔 포자랩스의 믹싱 마스터링 시스템 적용 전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단조롭고 비어있던 음악이 훨씬 더 입체적이고 웅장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좀 더 객관적으로 퀄리티를 검증하고자 음악 전문가 열여덟 명 대상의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포자랩스 디오가 작곡한 음악 한 곡, 전문 작곡가의 음악 한 곡, 글로벌 유명 인공지능 작곡 회사의 음악 두 곡을 랜덤하게 섞어 감상 후 오 점 척도로 피드백을 받았는데요. 모든 평가에서 포자랩스가 작곡한 음악이 가장 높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죠. 여러분도 확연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블라인드 테스트 이후 심층 인터뷰에서도 저희는 기존 인공지능 작곡과 달리 음악다운 음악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